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part. What I gotta do to make you love me? What I gotta do to make you care? 안녕하세요, 다음 섹션 12번 오픈 크로스 수입을 2단 커트, 2단 커트 전면 크로스에 오픈 크로스는요, 로타리 크로스하고 배드민턴에서 손 바꿔야 돼요. 그다음에 수입을 둘셋 넷. 이나 커트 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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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자. 네. 다음에 전면 크로스에 풍자 풍. 음악에 맞춰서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we each tell the top to 장 섹션 13번 목걸이, 바운스 인사이드 샤링, 다이아몬드 목걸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아스 하나 둘 인사이드 샤링 풍자 자자자자 다음에 다이아몬드 흥, 자, 자, 흥, 자, 흥, 자, 흥. 음악에 맞춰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섹션 14번, 내추럴턴완2단지브제그엘브오 여기서 이제 y 7세을 응용해 놨고요 사이드 채에서 오버스웨이, 콘트라채까지 한번 연기를 보겠습니다. 내추럴턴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2단지브제그 셋, 넷, 콩자 짝, 자 짝, 자 짝, 자 짝, 자 짝, 짜짝짜 그래서 쿵쿵짝 쿵짝하고요. 다양한몬드를 해야 돼요. 쿵 짝짝 쿵짝 쿵쿵짝. 하면 이렇게 사이드 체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오버스웨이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스웨이에서 쿠타라 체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로타이크로스에 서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음악 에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섹션 15번 브루스 와이체스피에서 사이드 지그재그 응용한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 와이체스피들어가시려면요 첫번째 로타리브루스 하시고요. 둘, 셋, 넷에서 오른발을 약간 꺾어요. 그래갖고 아래 들어가서 90도씩 이체스피 하나, 둘, 셋 하고 네번째 지그대그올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로타리 크로스 하고, 와이스핀드 3개 하고, 토스 찍고, 모으면은, 스윙을. 로타리 크로스 하고, 와이스핀드 3개 하고, 앉으면은, 바운스. 그 다음에, 와이스핀드 4개 하고, 로타리 크로스 4개 하시고요. 와이스 스피드 4개 3개 하고, 토스 찍고, 콩콩 자, 콩 자, 콩 자감은 2단 지그재그가 나옵니다. 파트너나 같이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마이 스펜 세개 하고, 지그재그 골드, 콩콩. 2번. 로타리 크로스 하고, 마이 스펜 세개 하고, 토스 찍으면은 수입불. 3번, 로타리 크로스하고, 하우스. 4번, 로타리 크로스하고, 왈츠 스피드 3개, 토스 찍고 2단지. 말체스틴 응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말체스핀 하시고 나서요. 사이드 지그 제거 전부 다 연결되는 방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소생입니다. 브루스 섹션 16번. 마지막입니다. 라스트. 자, 다이아몬드 왕에서요 사이드 지그 제거 응용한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왕하시고요 짝짝, 자, 흥, 자, 짝, 음, 흥장했어요. 그러면 은 레일이 사선으로 안으로 어가서말처스피드세 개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셋그 다음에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지그재그 홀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원 하시고 쿵짝짝쿵짝쿵장 하시고 들어가셔서 말처스핀드세개 하고 토스 찍으시면 수입을 나오고요. 다이아몬드 원에서 쿵 짝짝콩콩짝짝콩짝콩자 자, 콩. 콩, 자, 자, 콩, 자. 하시고 들어가서 마체 스페인 3개 하고 앉으면 은방스동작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라인도 말하시고 콩짝짝콩짝콩자 자, 콩, 자, 콩, 자. 들어가서 토스 찍으시면 2단 지르제이 스텝이 나오는 겁니다 파트너와 같이 1 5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안 하시고요. 쿵, 짝, 짝, 쿵, 짝, 쿵, 짝 들어가서 지그재그 군들어 하시면 되고. 두 번째, 다이아몬드 안 하시고, 쿵, 짝, 짝, 쿵, 짝 들어가서 토스 찍고 수입을 연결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 다이아몬드 안에서 쿵, 짝, 짝, 쿵, 짝. 들어가서 만지면 마우스로 연결할 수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이도몬드 안에서 들어가셔서 2단지 매직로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 프로세스 때 끝났는데요. 이렇게 응용만 하시면은 얼마든지 재밌게 치실 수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도움받길 바라시고 DVD 많이 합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